예요. 제가 그 방송이나 쳐 끊어졌거든요. 여기다 세워놓고 이제 올릴게요. 이제 정리해가지고 좀. 아씨. 뭐 올릴 필요도 없겠다. 가서 올릴게요. 그냥 바다 가가지고. 유연하게 항상 생각하거든요. 엄마 전화를 왜 받아요? 또 전화할 거지. 집착하거든요. 막. 나중에 전화할 텐데. 저 이런 거 사립비 할 줄 아는 사람이라서요. 잘 나가는 사람도 전화 바로 안 해주면요. 막 저랑 거래 안 하거든요. 신뢰 없는 사람인 줄 알고. 엄마는 그런 거 모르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씨, 뭐 나중에 하면 되지. 중요한지 않은 사람도 전화 저처럼 대응하세요, 여러분. 제발. 아, 또 머리 노래 빨리 틀자. 아, 이렇게 기분 전환 해야 돼. 엄마도 그러죠. 너 저 그러다 정신병 걸린다. 패드를 지금 열었다 켰다 껐다 하거든요. 근데 이게 화면이 꺼지면 이게 말을 안 듣거든요. 아씨, 바로바로 해야 되는데 이거. 화면 이제 키고요. 이걸 하면 작동하면 돼요.
I've been feeling you.
하면 되죠?
Now I'm feeling your way. Me and you shit your fate. 만들자 beautiful play. 'Cause you're so perfect, like an angel broke the sky.
아, 좋다.
Looks like you can make a grown Looks like you can
그래서요, 이 노래도요. 자동에다 해놓고 쭉 하면 지가 알아서 다 나오거든요. 그렇게 하면 돼요. 자동에다 해놓은 거 이제 쓸게요. 여기 잠깐 세우고요. 편의점 들어가지고 물 좀 사갈게요. 이제 유연하게. 물 필요할 거 아니에요, 가면 또.
어둠 속을 비추는 물처럼 나를 꺼내줘.
노래 너무 시끄럽다 이거. 아, 제 소리 뭐 들리지도 않겠는데. 노래 줄일게요. 좀 비디오 할게요. 이제 여기서 꺼내가지고 이제 편의점 들어가서 이제 대화하는 것도 찍고. 먼저 올릴게요, 영상. 이거 끊고요. 편의점 갔다 와서 끊어야겠다 이거. 터치식이라서 존나 편해요 이렇게. 얘가 왜 점점 이상해지지 시스템이. 에이, 몰라. 이렇게 제대로 걸치를 해야 되는데요. 씨발 저거 망가지거든요. 저거 다 하면 막 벽에다 그래 오작동도 하고 막. 지갑을 내가 어디다 놨지? 지갑부터 먼저 챙겨요 나갈 때는. 씨발 나갔다가 또 지갑 어딨냐 이지라고 또 개발하더라고. 여러분 그런 경험 많죠? 여러분이요 뭐 저처럼 이렇게 똑부러지게 행동한다? 성공 못할 수가 없어요. 기술 배우든 뭐하든 씨, 맨날 이렇게 열빠진 행동하니까 못 성공하는 거지. 그런 걸 좀 보라니까 와가지고 여기다 제가 이렇게 해서 대충 이렇게 봐봐. 이렇게 활용하고 이제 저는 이런 걸 뚜껑 닫은 게 나을까? 뚜껑 닫으면 아무래도 이게 딱 거치가 될 거 아니? 이런 식으로 여기다 이렇게 한두 번 걸면 되잖아요. 여기 이제 걸리나 확인도 해보고. 봉은 별로 안 쓰잖아요. 맨날 직진 하는데 뭐. 아무튼 지갑 찾을게요. 아, 악 좀 그만 써라. 이런 건 도움되는 내용이라서 악 쓰거든요 제가 항상. 마이크도 준비했는데요.
마이크로 활용하면 되지, 이거를. 미친 새끼가 막 뛰어다니고 막 그래가지고 빠졌어요, 저기. 삼각대도 가져왔어요, 오늘. 딱 케이스에다 딱 넣어서. 철이라서요, 막 그냥 들고 다니면 가방 다 찢어지거든요. 깔끔하게 항상. 차 보여드릴까요, 제 차? 차 뽑았어요. 이렇게 한번 어그로 끌어볼게요. 깔끔하죠? 아반떼 스포츠인데요. 젊은 사람이라서요, 스포츠 타고 다녀야 돼요. 그래서 저거 뽑았는데 엄마랑 딜 해봤는데 엄마한테 그랬거든요. 아, 저거 그냥 제가 타고 다닐게요. 젊은 사람이라서 좀 깔끔한 차 타고 다녀야 돼요. 수고 많으십니다. 제가 인사도 안 하잖아요. 못 나간 사람들이 저래. 배운 게라도 있어야 되는데. 물만 사갈게요, 그냥. 다른 거 사갈 필요 없어요. 물밖에 안 먹고 싶거든요. 아, 좀 물보다는요, 약간 보리차. 비싸도요, 좀 입맛이 맞는 거 사 먹거든요. 그럼 마스크 좀 사가지고 마스크 나는 방송 할게요. 뭘 줘야지 저랑 대화를 해요. 계속 대화하는 거 이끌어내는 그게 미안하거든요. 뭘 주면. 괜히 가면 자기가 나쁜 사람 되는 거 같잖아요. 봐봐, 뭘 쓰잖아요. 아, 마스크 있나요, 여기? 마스크 제일 싸구려 있잖아요. 그런 좀 사가지고 3개짜리 이런 건 별 효과 없거든요. 물량으로 승부해야 돼요, 저는 지금. 싼 거 없나? 10,000원어치 사갈게요, 그냥. 이렇게 예쁜 애들만 막을 거예요, 저는 그리고. 이거 하나 2,000원이죠?
찍어드리겠습니다.
봐주실래요? 제가 다 봐달라 하고. 시간 줄여야 돼요. 동선이 저기였잖아요. 저한테 맡기고. 항상 맡긴다 그러죠, 저는. 블랙보리 한번 먹어볼까요? 있어 보이잖아요? 라면도요, 블랙 뭐 이런 거 들어간 거 있잖아요. 끊고요, 이제. 대충 알겠죠? 저기, 뭐, 의자 있거든요. 거기 앉아가지고 이제 올릴게요. 올리고 갈게요.
11,600원입니다. 봉투 20원이 필요해?
아야, 카드를, 잠깐만. 아, 이거 봐요, 여러분. 정신없으니 카드 또 어디다 놨는지 몰라요, 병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만 얼마 나왔죠? 11,160원? 아씨, 짜증나. 아마 이런 게 막 착착 안 되면 짜증나거든요. 카드를 또 지갑에다 안 쳐놨어요, 이 또라이 새끼가. 아씨. 가방도 다 긁혔네, 이거, 씨발. 아. 관리가 안 되면요, 여러분 상처가 난다 그랬죠, 항상 여러분 지금. 관리가 안 되는 자리 정신 못 차리고 이렇게 이상한 데 이런 짓 상처가 났잖아요? 가방을 왜 쳐매요, 이거, 씨발, 두레이 가방도 아니고. 안 좋은 습관이에요, 이거도. 씨발, 가방 맨날 메고 다니까. 노숙자 새끼. 씨발. 끊고요. 카드 찾기 이런 거 시간 오래 걸려가지고 뭐, 찾는 다음부터 상황을 올릴게요.